프나펑, 당신의 이상형은?
오, 재밌겠다.
당신의 이상형을 찾아보세요. 후보 일. 선배. 잘생긴 이중인격자.
아, 선배.
후보 이. 보프선배. 목소리가 매력적.
보프 선배도 있어?
후보 삼. 타버린 선배. 화가 많은 편.
이런 게 이상형인 사람이 어딨어?
선택하세요.
뭐야, 왜 죄다 선배밖에 없어? 다 좀 이상하잖아. 제일 멀쩡한 보프 선배?
날 선택해줘서 고마워. 내 진정한 모습을 보여줄게.
이게 뭐야?